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주님께서 광야에 모여든 수많은 인파를 앞에 놓고 굶주린 백성들 보시며 가슴 아파했던 주님, 그런데 주님 손에 들려진 그 작은 보리빵 5개, 물고기 2마리, 하잘것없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배불렀습니다. 주님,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공부하는 현장에서 우리 신학생들, 감신, 목원, 협성, 하나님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지만 그래도 이들을 기억하시고 귀한 도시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
아멘.
먹고도 배부르게 하시고 또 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두 다 똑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, 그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고 또 이 일에 앞장서서 일하시는 우리 웨슬리사회성화실천본부 모든 스태프진들에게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일에 마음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, 교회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주의 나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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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하나님, 이곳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주의 은혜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선포하고 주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임을 믿습니다. 우리 학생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감사하고 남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 자, 감사합니다.
네.